안녕하세요. 호재탐험. 오늘은 서울시 노원구 월계동 광운대 역세권 개발 앞에 왔습니다. 가는 길에 여기 광운대 역세권 찐 맛집 소개해드릴게요. 광운대역 건너지 말고 조금만 더 쭉 가면 한일아파트 주차장 입구가 나와요. 그 상가 건물에 수유리 우동이 찐 맛집이에요. 꼭 이용해보세요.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여기 광운대역은 광운대역 오른쪽에 미미삼 아파트, 미성 미룡 3호 아파트, 그리고 서광 아파트를 연결하는 육교가 있습니다. 우리 다리 아프니까 엘베 타고 가기로 해요. 이 엘베 타면 한여름에도 시원함을 느낄 수 있어요. 엘베 안이 너무 더워서 밖이 시원해지는 효과가 있더라고요. 자, 그럼 미미삼 서광 아파트로 가는 육교를 건너봅시다. 꽤 넓은 부지죠? 자, 이곳이 이제 이렇게 변합니다. 주상복합 아파트 및 상업시설로 변신을 한다고 하네요. 빠르게 광운대 역세권 개발 요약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광운대 역세권 개발은 광운대역 일대를 개발하는 사업으로 면적 156.492제곱미터에 현대산업개발이 1856세대, 최고 47층 6개 동의 주상복합 아파트, 현대산업개발 본사, 5성급 호텔, 아이파크몰, 영화관, 도서관, 체육센터, 고려대 미래교육원, 아산병원, 예방의학센터 등 이제 진짜 입 아파요. 하여간 이 굵직굵직한 주요 건물들이 들어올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니 근데 뭐 이거 언제 짓겠어? 라고 많이들 얘기하셨는데 지금 영상 보이시죠? 열심히 짓고 있어요. 현재는 11월에 분양할 거라고 아이파크에서 열심히 분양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뭐 시작된 호재 아니겠어요? 뿐만 아니라 광운대 역세권 착공 기념식을 KBS 열린음악회에서 개최해 준다고 합니다. 거의 100% 시작이죠. 자, 그럼 우리가 이 호재가 의미하는 건 무엇인지 확실히 알아야겠죠. 첫 번째, 1856세대의 아파트. 일단 월계동 인구가 늘어난다. 거기에 대형 평형 위주와 저렴하지 않은 분양가를 생각한다면 분명 소득 수준도 높아질 거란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 현대산업개발 본사 이전. 바로 노원구 월계동에도 일자리 수가 늘어난다고 합니다. 일자리는 여기서만 늘어나는 거 아니에요. 세 번째, 5성급 호텔이 들어서기로 했다는 소문 들으셨나요? 현대본사뿐만 아니라 창동에 짓는 아레나 공연장을 의식한 호텔이 아닐까 싶어요. 일자리 또 생기겠죠? 네 번째, 아이파크 인도어몰이에요. 바로 쇼핑몰이 생긴다는 의미예요. <clears throat> 죄송해요.
거기에 영화관, 도서관까지 뭐 일자리뿐만 아니라 유동인구가 많이 늘어날 것이라는 사실 기억해 주세요. 그 외에 체육센터, 미래교육원 등 들어올 것들은 아직도 협상 중에 있고, 중요한 건 어쨌든 확정된 굵직한 것들이 광운대역으로 몰려온다는 사실, 그리고 광운대 역세권 개발은 시작되었다는 사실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광운대 역세권 개발 탐험을 한번 해보았어요. 다음에도 부사소장과 또 만나요. 제발.